음,
관찰할 수 있는 음, 영상입니다.
음, 네. 그냥 제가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제 여기는 진짜 살만한 곳이 아닌데 고양이 입장에서는 현재는 본인들만의 영역이 돼버렸으니까 지금 이 현장 안에서는 아마 자기만의 그 아지트들을 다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 네. 음,
쉽게 나타나지 않을 거라는 예상을 깨고 고양이 한 마리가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.
제 생각에는 수컷 같아요. 수컷 같고 엄청 눈치 보고
네. 음,
자기 영역 아닐 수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암컷 찾아서 돌아다니는 와중에 밥냄새 나서
음,
그런데 어느샌가 한 마리가 또 등장했습니다. 한참을 서로 경계하더니 달려들어 싸우는 고양이들. 그동안 얼마나 많이 싸웠던 걸까요? 얼굴이 상처투성입니다.
외형으로 봤을 때 수컷 고양이가 엄청 상처가 많이 나죠.
음.
싸우다 보니까. 수컷은 아무래도 암컷을 찾아다니고 번식을 위해서 그러다 보면 다른 수컷의 영역을 또 침범하게 되고 그럴 때 또 싸움이 일어나고.
중성화하지 않은 수컷 고양이들에게 영역 싸움은 본능입니다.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주변에 있는 수컷을 몰아내야 하죠. 동네 곳곳에서 들리는 사나운 울음소리. 번식기가 다가왔다는 뜻입니다. 어딘가에서 큰 싸움을 치르고 온 듯한 이 녀석은 건강 상태가 그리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. 번식력을 가진 수컷은 평생 계속되는 싸움 탓에 죽음에 이르기도 한답니다.